네. 예수님의 마지막 고별 설교의 핵심은 몇 가지로 정리가 되는데, 첫째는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떠나가시는 그 목적, 왜 예수님이 제자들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야 하는가? 첫 번째는 천국의 처소를 마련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에게로 와서 나 있는 곳에 너희를 영접하게 하리라. 하늘의 영원한 집, 우리가 살 영원한 천국의 집을 예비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떠나가신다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지금 천국에서는 우리를 위한 대대적인 천사들의 건축공사가 진행 중이다. 그것을 지난번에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를 위한 황금 보석으로 만들어진 놀라운 하늘의 집이 예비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두 번째는 예수님이 떠나가셔야 성령님이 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구약은 여호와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시대. 그리고 신약은 예수님의 시대, 성자 예수님의 시대. 그리고 사도행전 2장부터는 성령이 강림하셔서 성령 하나님의 시대로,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인류 역사를 구분하면 새 시대로 구분이 되어지는데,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약속대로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면서 지금까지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에 대한 약속. 그래서 보혜사 성령이 너에게 오시면 내가 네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또 그분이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약속하시는 거죠. 할렐루야. 성령의 약속. 놀라운 약속이죠. 세 번째는 기도 응답의 약속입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래서 이 다락방 강화 마지막 고별 설교에는 이 기도에 대한 약속이 여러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14장, 15장, 16장에 비슷비슷하지만 조금씩 다른 내용으로 계속 반복이 되어지고 있죠. 예를 들어서 14장 13절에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 이름으로, in my name, in Jesus name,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주님이 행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또 15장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말씀하시다가도 결론적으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응답 약속을 하실 때 반복되는 표현이 뭐예요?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다 같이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는 우리가 아뢰지 못할 게 없는 거죠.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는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잖아요. 근데 주님 앞에 나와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은 태평양 바다처럼 넓으시기 때문에 어떠한 말도 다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것까지 다 쏟아넣을 수가 있는 거죠. 네. 우리가 그냥 평상시에 내뱉는 말들은 잘못하면 죄가 될 수 있지만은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쏟아내는 말들은 그것은 하나님이 다 들으시고 받아주시기 때문에 그것은 죄가 되지 않아요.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는 말씀은. 할렐루야. 근데 전제 조건이 하나 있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 안에 거해야죠.
아멘.
주님 안에 거하는 게 뭐예요? 주님 말씀 안에 거하는 거죠. 말씀 안에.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약속하셔요. 할렐루야.
아멘.
이 새벽에도 이 놀라운 기도응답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여 응답받고 돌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천국의 영원한 집을 약속하시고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시고 또 기도응답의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16장에 와서는 장차 다가올 핍박과 환난에 대해서 경고하시고 심지어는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면서 너희를 핍박하고 죽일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하면 오늘 여기 본문 33절이 총 결론이죠. 이 고별설교의 결론입니다. 33절 시작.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할렐루야. 승리의 약속. 승리의 약속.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할 것이다. 내 이름 때문에, 복음 때문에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 세상은 악한 마귀의 지배 아래 있는 세상이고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고 나에게 속한 자이기 때문에, 소속이 다르기 때문에, 세상이 자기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를 미워하고 너희를 핍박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을 내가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한 것이다. 평안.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그 주님 안에 있는 우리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싸움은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에요. 이겨놓고. 왜냐하면 2000년 전에 주님이 이미 승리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주님 안에서 주님을 따라가기만 하면 이겨놓고 싸우는 거죠. 이겨놓고. 예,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놓고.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과 아픔이 찾아올 때 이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 16장 33절 말씀도 암송하면 좋겠어요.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멘. 이렇게 암송한 말씀이 능력이 돼요. 승리의 약속. 자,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별 설교 14장, 15장, 16장 긴 내용이었는데 딱 네 가지로 요약이 되네요. 진짜 천국의 영원한 집을 약속하셨고, 보혜사 성령님을 약속하셨고, 또 기도 응답을 약속하셨고, 네 번째는 승리를 약속하시네요. 할렐루야. 이 네 가지 약속을 주님께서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고별 설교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이 네 가지 약속으로 그들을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또 용기를 불어넣으시고 이 세상의 어떤 환난과 핍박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의지하고 승리하는 제자들이 될 수 있도록 네 가지 약속으로 주셨는데, 이 네 가지 약속은 동일하게 오늘 이 말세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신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천국의 영원한 집이 예비되고 있어요.
김폴 목사님의 그 천국 체험을 제가 올린다는 게 깜빡했네요. 단톡방에 올려드릴 텐데, 천국의 집은 정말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로 그분이 한 예를 들더라고요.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천국의 집들은 다 이런 식입니다. 프랑스 최고의 황제들이 거하던 궁전과 같은 그런 분위기라는 거예요. 기대가 되지 않나요? 그런데 세상의 왕궁들은 기껏해야 대리석으로 지었지만 천국의 집들은 각종 보석으로, 여러분 이 지구상에 아무리 최고 부자도 집을 보석으로 짓진 않잖아요. 그러나 천국의 길은 전부 황금으로 깔려있고 천국의 모든 집들은 각종 보석으로 지어진 놀라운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집인 줄 믿습니다. 왜 보석으로 지을까? 생각을 해보면 보석은 아름답잖아요. 첫째, 천국의 모든 집들은 아름다운 집이란 얘기고, 또 보석은 변치 않아요. 영구적입니다. 천국의 집은 영원한 집이에요. 이 세상 집들은 아무리 고급 재료로 잘 지어도 20년, 30년만 지나보세요. 여기저기 수리해야 되고 낡아집니다. 벌써. 우리 주변에 뭐 대단한 건물들, 그런데 20, 30년만 지나보세요. 20, 30년. 다 낡아져요. 세상 것들은 다 낡아지지만 우리를 위하여 주님이 예비하신 하늘의 집은 영원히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낡아지지 않는 황금 보석으로 꾸며진 놀라운 집이 예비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천국의 소망을 가져야죠. 그리고 주님이 떠나가셨지만 더 좋으신 성령님이 오셔서 영으로 나와 함께 언제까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28장에서 지상명령에서 어떻게 떠나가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죠? 성령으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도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기도하면 해결해 주시고, 기도하면 공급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할렐루야. 필요하면 기적도 일으켜 주시고, 할렐루야. 기도응답의 약속. 그리고 세상에서 당하는 어떤 환난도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믿고 우리도 승리할 수 있다는 이 네 가지 약속을 붙들고 우리의 남은 인생 가운데 이 주님의 마지막 고별 설교가 우리의 영혼의 심비에 새겨져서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2월 마지막 날이네요. 벌써 2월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내일 이제 새롭게 3월이 시작되고요. 이번 주는 우리 교회 또 창립 23주년 기념주일이 되는데 창립 기념주일 예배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새롭게 시작되는 3월도 이 새 봄에 새 생명의 계절에 우리의 영혼에도 주님의 새 생명이 성령의 그 생명의 영이신 성령의 능력이 우리 영혼 속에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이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약속을 붙잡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삼창호 기도합니다.